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새롭게 오는 소망의 아침입니다. 오늘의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은 우리의 갈등조차도 복음의 확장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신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로 사십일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갈등조차도 선교 확장의 도구가 되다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불완전함마저도 선교의 기회로 사용하십니다. 교회는 언제나 사람으로 세워집니다. 그리고 사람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갈등이 있습니다. 복음의 일을 함께 하는 동역자들 사이에도 차이와 오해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갈등마저도 복음의 확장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신다. 사도행전 십오 장은 초대교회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두 장면을 나란히 보여줍니다. 앞부분인 일 절로 삼십오 절은 교회가 다름 속에서도 하나됨을 이루는 은혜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삼십육 절로 사십일 절은 복음을 위해 함께 달려가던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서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의 전선에서 가장 아름다운 동역자였습니다. 함께 복음을 전했고 함께 핍박을 견디며 함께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마가 요한을 데려갈 문제로 크게 다투며 서로 결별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아쉬운 장면입니다. 그토록 하나였던 복음의 동역자들이 갈라서다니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러나 성경은 이 장면을 비난의 언어로 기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갈등 뒤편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조용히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 갈등을 통해 복음의 지경을 두 배로 확장시키셨습니다. 첫째, 갈등은 사명보다 크지 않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바나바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전에 주의 말씀을 전하던 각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이는 단순한 여행 제안이 아니라 목회적 책임과 선교의 열정에서 나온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나바는 조카인 마가 요한을 다시 데려가길 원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가 이전 선교 때 중도에 떠났던 일을 떠올리며 반대했습니다.
둘 다 틀린 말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사명을 위해 헌신된 사람만을 원했고 바나바는 넘어졌던 사람에게 다시 기회를 주고 싶었습니다. 이 둘의 시각 차이는 가치의 충돌이었습니다. 사명 중심과 관계 중심의 부딪힘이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신앙의 중요한 진리를 배웁니다. 의견의 차이는 신앙의 실패가 아니다. 갈등 자체가 죄가 아니라 그 갈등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을 때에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다툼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음을 우리는 뒤에서 알게 됩니다. 칼빈은 사도행전 주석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불완전함을 통해서도 완전한 뜻을 이루신다. 우리의 실패마저도 섭리 안에서는 도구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둘째, 갈등을 통해 하나님은 사역의 지경을 확장하십니다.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부탁함을 받고 떠나니라. 결국 한 팀이 둘로 나뉘었습니다. 하지만 복음의 관점으로 보면 하나님의 선교 지도는 이제 두 배로 넓어졌습니다. 바나바와 마가는 구브로 지역으로, 바울과 실라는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나아갔습니다. 사람의 다툼은 분열을 만들었지만 하나님은 그 다툼을 복음의 확장으로 바꾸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실패 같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확장과 훈련의 과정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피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것을 통해 더 넓은 은혜의 길을 여십니다. 그분은 언제나 사람의 부족함 위에 자신의 일하심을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셋째, 성숙한 신앙은 갈등 이후에도 관계를 회복하는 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바울은 길리기아를 다니며 교회를 견고하게 하였습니다. 그는 사명에 집중했지만 시간이 흐른 후 바나바와 마가를 향한 그의 마음도 변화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이 말은 화해의 증거였습니다.
갈등이 영원한 단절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회복으로 이어졌습니다. 진정한 성숙은 갈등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갈등을 통과하여 은혜로 다시 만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과 바나바의 갈등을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셨고 그들의 마음에 남은 아픔마저도 성숙의 도구로 빚어가셨습니다. 복음은 우리의 갈등마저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의 삶과 교회, 가정 속에도 갈등이 있습니다. 의견의 차이, 성격의 다름, 방향의 불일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갈등도 하나님의 주권을 흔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논쟁과 상처를 통해 복음의 새로운 길을 여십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이야기는 실패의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는 증거의 기록입니다. 그분은 인간의 틈새를 통해 복음의 빛을 흘려보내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하나, 고난과 오해 속에서도 복음의 시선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관계, 교회, 그리고 사역 속에서도 여전히 자신의 나라를 확장시키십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 조용히 마음을 가다듬고 나에게 주어지며 펼쳐지는 상황에 어떻게 적용할까를 생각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봅니다. 첫째, 나는 갈등이 일어날 때 그것을 피하려고만 하는가? 아니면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 합니까? 나의 관계 속 갈등이 혹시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명의 길로 이끄시는 통로는 아닐까요? 셋째, 나는 과거의 갈등 속 사람들을 향해 화해의 은혜를 구하고 있나요? 바나바와 바울이 다툰 후에 각자 팀을 꾸려 선교여행을 떠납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화해하고 한 팀으로 선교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더 낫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바울을 통해 구브로에, 바울을 통해 수리아와 길리기아의 교회가 세워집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알 수 없습니다. 성도에게 필요한 신앙적 관점은 하나님의 오름을 신뢰하며 오늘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연약함과 미성숙함으로 이루어진 결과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과정까지도 사용하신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하며 동기, 과정, 결과까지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으로 드리는 소망의 아침 기도를 합니다. 주님, 갈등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보게 하소서. 사람의 생각보다 크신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며 모든 다툼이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주님, 관계의 상처를 은혜의 자리로 바꾸어 주소서. 바울과 바나바처럼 서로의 다름을 넘어 주님 안에서 다시 만나고 회복하는 복을 허락하소서. 주님, 제 인생의 갈등이 주님의 선교 지도로 변하게 하소서. 나의 실수와 연약함도 주님 손에 맡겨 복음이 흘러가는 길로 사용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